자, 두 번째, 예, 혈관계의 건강 문제와 간호로 들어왔습니다. 자, 제일 먼저 그 혈관계의 구조와 기능 부분인데요. 음, 요거는 말로 설명하는 것보다 그냥 그림으로 간단하게 조금, 예, 어, 의미만 파악을 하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혈관계의 얘기, 아, 혈관계를 얘기를 할 때는 심장을 빼놓고 얘기를 할 수가 없죠. 다 심장에 연결이 되어져 있는 부분이고요. 자, 심장에서 나온, 어, 혈액은, 예, 대동맥을 통해서, 어, 전신으로 들어가죠. 대동맥에서 나온, 어, 어, 요 분지가 조금 더 가느다란, 음, 동맥으로 바뀌게 되고요. 자, 이거보다 더 가느다란 세동맥으로 다시 갈라지고, 어, 마지막에 그 필요한 그 조직에 가까이 갔을 때는 모세혈관, 제일 가느다란 형태죠. 그 모세혈관의 크기는요, 그 적혈구 있죠? 음, 적혈구가 하나 정도, 어, 지나갈 수 있는 사이즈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굉장히 가느다란 혈관이죠. 자, 이렇게 동맥의 피가, 어, 모세혈관까지 오고, 음, 조직, 이게, 이게 그 신체 조, 전체 조직을 이렇게 아주 간단하게 이렇게 그림을 그려놔서, 음, 모양이 좀 이상하게 보이는 겁니다. 음, 전체 그 조직의 혈액을 공급하는 모세혈관을 이렇게 간단하게 그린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산소, 영양분 공급을 하고 그 세포가 대사를 하고 나면 어, 노폐물이 생기잖아요. 이제 그런 것들을 가지고 정맥으로 가게 되는 거죠. 모세혈관에서 제일 가느다란 정맥인, 예, 세정맥으로 가게 되고요. 이거는 조금 더 굵은 정맥에 모이게 되고, 심장으로 들어가기 직전에 이제 대정맥이라고 해서 가장 큰 이제 혈관이 예, 되고 다시 이제 심장으로 들어가는 이런 순서로 되어져 있죠. 물론 여기에는 이제 그 폐순환도 포함이 되는 부분이 있죠. 여기, 음, 오른쪽 심장으로 들어온 게 들어와서 양쪽 폐로 이렇게 가게 되고, 어, 폐를 지나서 다시, 그죠? 어, 왼쪽에 있는 심방으로 들어오는 이런 구조로 되어져 있다. 이것도 같은, 어, 혈관 구조로 봐야 되는 거죠. 자, 옆에 보이는 그림은요, 동맥 혈관하고, 어, 정맥 혈관을 나타낸 그림인데요. 그 조금 구조적인 차이를 먼저 좀 보셔야 돼요. 어, 모세혈관은 이제 조그맣게 조금 그렸습니다. 음, 이 구조가 조금 중요하거든요. 자, 동맥은 산소를 포함한 혈액이기 때문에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를 하고요. 여기 이산화탄소가 많은 거는 파란색으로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뭐 어떤 책이든 요 색깔은 공통적으로 이렇게 약속이 되어진 것처럼 이렇게 표시가 되니까 색깔을 보고 동맥혈, 정맥혈하고 조금 구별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자, 먼저 그 동맥하고 정맥하고의 가장 큰 차이점은요, 음, 중막에서 차이가 나거든요. 어, 중막이 제일 중요해요. 자, 여기 보시면 중막이라고 하는 거는 요 중간에가 예, 근육이거든요. 어, 예, 혈관도 이렇게 근육으로 구성이 되어져 있는데, 그 동맥 혈, 동맥 혈관은 이 중막에 있는 그 근육층, 이 근육이 많이 있는 요게 가장 큰 특징이에요. 심장에서 나오는 굉장히 압력이 높은, 어, 혈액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이게 충격을 완화시켜 줄 수 있으려면 이게 탄력이 있는 이렇게 근육 조직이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혈압을 올려주고 낮춰주고 하려면 요 근육이 있어야지 이 혈관의 직경을 크게도 만들어주고 좁게도 만들어주고 이렇게 해서 혈압을 조절할 수 있는 기능도 있는 게 동맥의 특징이거든요. 그게 바로 이 중맥이, 아, 중막이, 음, 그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혈관 자체의 그 수축이라든지 이완하고 관련되어져 있고, 요거는 곧, 예, 혈압, 혈압이 올라가거나 내려가거나 하는 거에 영향을 끼친다 라고 하는 거, 요게 되게 중요하고요. 정맥도 마찬가지로 뭐 근육층이 있긴 합니다만 굉장히 얇고요. 어, 그냥 요거는 그 혈액이 많이 왔을 때 좀 탄력을, 그 탄력성을 좀 유지시켜주는 뭐 그런 정도로만 보시고, 이거 자체가 뭐 수축하거나 이완하는 그런 기능은 뭐 없다라고 좀 보는 게 좋습니다. 음, 정맥은 그 스스로 이렇게 수축해서 그 피를 짜내고 이런 기능은 거의 없거든요. 그 대신에 여기, 여기 판막이 있죠. 이게 그 중막에서 요렇게 변형이 된 거예요. 근육층 대신에 이렇게 판막 형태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닫혔다가 열렸다가 하는 건데, 이 혈액이 통과할 때는, 어, 판막이 열리는 거고, 이게 다시 돌아가지 않도록, 돌아가지 않도록 딱 닫아가지고 역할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정맥에서는 판막이 제일 중요한데요. 이 판막이, 어, 혈액이 역류가 되는 거를 막아주는, 어, 요게 기능이 되게 중요하고요. 다시 뒤로 돌아갈 수 없기 때문에 이 앞쪽에, 음, 앞쪽 공간에 피를 많이 저장할 수 있다라는 게 그 정맥의 판막이 있는 이유가 되는 거고요. 이 우리 몸의 전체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다 이 정맥 혈관 안에 혈액이 있어요. 바로 이 저장할 수 있는 능력은 판막이 있기 때문이고요. 이거는 피가 그 심장 반대 방향으로 역류되지 않도록 해주는 이 기능 때문에, 음, 피를 많이 저장할 수 있다라는 거 좀 요거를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혈관 구조에서 그 동맥, 정맥도 뭐 역할을 하긴 하는데, 이 정맥의 역할을 도와주는 기관이 하나 더 있는데요. 바로 예, 림프죠. 림프.
바로 이 림프가 관의 형태로 있으면서 정맥이 전신을 돌고 그 혈액이 심장으로 돌아가게 해주는 역할을 하잖아요. 얘도 마찬가지고. 근데 그 정맥 하나만 가지고 모든 혈액을 심장으로 다 돌릴 수가 없어요. 음, 정, 정맥으로 들어가지 못한 혈액이라든지 세포와 세포 사이에 간질강이죠. 어, 간질강 안에 간질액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 혈관에서 빠져나온 거니까 다 혈장 성분이 되겠죠. 그래서 정맥으로 들어가지 못한 혈장, 뭐 쉽게 뭐 수분이라고 하죠. 예. 요런 것들이 림프관을 통해서 예, 심장으로 돌려보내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림프관이 막힌다거나 하게 되면 여기에 쌓여있는 거, 간질강 사이에 있는 이런 수분들이 정체가 되면서 어, 림프절이 막 붓고 뭐 이런 것들 많이 보셨죠. 어, 그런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그 림프관은 이렇게 혈장 성분을 심장으로 돌려보내주는 기능도 있는데요. 한 가지 더 중요한 거는 면역 기능을 하고 있죠. 림프 안에 면역 세포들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에, 혈액을 따라서 돌아가지 못한 어, 그 수분 성분들, 혈장 성분들은 이 림프관을 통과해서 심장으로 가면서 아, 여기서 세균이라든지 이물질들을 다 없애주는 역할을 하게 된다. 그 요거는 우리 일상적으로도 좀 많이 경험해 볼 수 있는 부분이죠. 뭐 손가락을 다, 다치면 이 겨드랑이 쪽에 이렇게 막 그 몽우리 같은 게 생기죠. 그게 그 다 그 림프절들이거든요. 거기에서 이제 면역 세포들이 예, 이물질들을 잡고 싸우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뭐 발가락을 다쳐도 어, 뭐 서혜부, 사타구니 쪽에 이 가래톳이 쓴다 뭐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어, 그것도 다 이 림프절들이 거기 다 있기 때문에 그 우리 몸은요, 그 몸뚱아리, 음, 가슴과 배, 여기 몸뚱아리 안에 제일 중요한 장기들이 다 있죠. 물론 뇌도 중요한 뭐 기관이긴 합니다만, 요거는 목에 있는 거죠. 목에, 목에. 그 다음에 팔, 그 다음에 다리. 자, 제일 중요한 장기는 뱃속에 있어요. 그래서 뱃속으로 이물질이나 세균이나 바이러스나 이런 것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지켜주는 애들이 바로 이 림프절들이죠. 그래서 이런 면역작용이 하나 더 있다. 이것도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 다음 두 번째로 봐야 되는 부분이 이제 조직 순환에 있어서, 자, 대사 요구량이 증가할 때, 대사 요구량이 감소할 때, 뭐 우리 혈, 혈, 혈관, 혈관들은 어떻게 반응을 하느냐, 뭐 요거를 얘기를 하는 건데요. 대사 요구량이 증가한다 라고 하는 거는 산소와 영양분의 공급을 더 많이 필요로 하는 거죠. 그래서 더 많은 혈액을 보내주기 위해서 예, 혈관이 확장되는 형태로 바뀌게 되는 거고요. 대사 요구량이 감소하게 되면 굳이 필요가 없죠. 어, 그래서 그 혈관을 축소시키는, 음, 그래서 혈류의 양을 감소시키는 형태로 우리 몸은 반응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혈관이 확장되고 축소가 되는 거는 그냥 일차원적으로 보시지 말고요. 요거는 혈류량, 흐르는 혈액의 양이 많아지고 적어지는 거에 따라서 확장되고 축소가 되어줘야지만, 요게 밸런스가 맞아야지만 예, 혈압이 유지가 되는 거예요. 이 혈압이 유지가 되지 않으면 적은 양의 혈액이 가더라도 어, 일정한 수준의 정상 혈압을 유지하지 못하면 혈액이 흐르지 못해요. 음, 그래서, 그래서, 어, 혈액의 양이 많아지면 확장이 되어져서 혈압이 올라가지 않도록 해줘야 되는 거고요. 어, 혈액의 양이 적게 흐를 때는 혈관이 축소가 되어서 혈압이 떨어지지 않도록 해줘야 되는, 어, 이런 것까지 같이 생각을 해서, 어, 알고 계셔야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그 혈관, 어, 혈관의 직경, 크기를, 어, 확장시키고 축소시키는 데는 호르몬이라든지 이런 그 화학적인 조절을 해줘야지만, 이게 신호를 주지 않으면 혈관 자체가 뭐 근육이긴 하지만 지가 알아서 커지고 작아지고 할 수는 없죠. 어, 명령을 내려줘야 되는 거고요. 이거는 신경을 통해서 하는 게 아니고 거의 예, 호르몬을 통해서 하게 됩니다. 물론 뭐 신경을 통한다 그러면 뭐 교감신경이나 부교감신경 뭐 이런 것들이 하겠지만 거의 그 혈관하고 관련되어진 거는 호르몬이 좀 더 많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에피네프린, 에피네프린, 노르에피네프린 뭐 다 마찬가지. 예, 안지오텐신 전부 다 예, 수축을, 어, 혈관을 수축, 수축시켜서 예, 혈압을 올리는 작용을 하게 되는데요. 에피네프린 같은 경우에 물론 전신의 혈관을 수축시키는 작용을 하기도 합니다만, 그 적은 양, 적은 양에서, 어, 에피네프린이 나올 때는 오히려 그 확장시키는, 음, 혈관을 확장시키는, 어, 그런, 음, 역할을 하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에피네프린 같은 경우는 양에 따라서, 어, 혈관이 수축되기도 하고 좀 확장되기도 하고, 어, 요런 좀 특징을 가지고 있어요. 그 미세하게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음, 시스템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노르에피네프린 같은 경우에는 뭐 대부분 예, 전신 혈관을 수축시키는 작용을 하고요. 안지오텐신 투도 마찬가지죠. 자, 안지오텐신 투 같은 경우에는 이게 그 신장, 예, 신장의 여과율하고도 관련이 되어져 있죠. 신장으로 들어오는 혈액 양이 적을 때 신장으로 더 많은 혈액이 들어올 수 있도록 해주기 위해서 이제 혈관을 수축시키는 그런 작용을 하고요. 또 이 안지오텐신 투 자체는 알도스테론을 분비를 시키게 하죠. 어, 그래서 수분이라든지 에, 나트륨이 더 중요하죠. 나트륨을 흡수시켜서 예, 수분이 따라 들어올 수 있도록 해서 이 혈압을 올려주는, 강력하게 혈압을 올려주는 그런 기능을 하는 게 angiotensin 투입니다. angiotensin 투. 자, 여기 위에 요거 세 가지는 예, 전신 혈관에 영향을 끼친다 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국소적으로 이런 혈관에 수축하고, 어, 뭐 이완하고 관련되어진 그 얘도, 얘네들도 일종의 호르몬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히스타민, bradykinin, 프로스타글란딘 뭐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국소에만, 그러니까 그 고, 그 부위에만, 얘네들이 그 흘러다니는 그쪽 부위에만 혈관을 좀 이완시키는 그런 특징이 있죠. 그래서 이걸 다른 말로 모세혈관의 투과성을 높여준다, 뭐 이런 표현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모세혈관의 그 사이사이에 틈이 있잖아요. 그 틈을 크게 만들어줘서 혈장 성분이 예, 혈관 밖으로 많이 빠져나올 수 있도록 해주는 예, 그런 호르몬 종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히스타민하고 bradykinin 같은 경우에는 음, 주로 그 알러지 반응하고 좀 관련이 많죠. 음, 알러지 반응, 그 다음에 뭐 염증 있을 때, 그 다음에 어, 면역 작용을 할 때도 마찬가지죠. 이렇게 혈장이 빠져나가기 쉽게 해준다는 얘기는 백혈구라든지 뭐 염증 반응 물질이라든지 음, 이런 면역 물질들이 같이 잘 빠져나갈 수 있도록 해주기 위해서 이 혈관의 틈을, 모세혈관의 틈을 크게 만들어준다, 이런 얘기죠. 이 프로스타글란딘 같은 경우에도 이제 그 히스타민이나 프로스타글란딘 같은 경우는 보통 그 혈관을 확대, 모세혈관을 확대시키는 기능을 하는 요 두 개는 주로 그 비만세포, 그죠? 비만세포에서 주로 좀 많이 나오는 그런, 음, 부분들이고요. 그 프로스타글란딘은 굉장히 하는 기능이 여러 가지거든요. 어느 부위에서 나오느냐에 따라서 그 기능이 굉장히 여러 가지인데, 그 중에 한 가지가 이 혈관을 이렇게 좀 확장시키는, 모세혈관 투과성을 높이는 그런 일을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프로스타글란딘은 무조건 모세혈관의 투과성을 높이는 일만 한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안 돼요. 굉장히 많은 기능 중에 한 가지가 예, 예, 여기에 해당된다라는 거죠. 그 혈관계 구조와 기능은요, 요거 정도만 내용을 보시면 되고요. 나머지는 크게 어려운 부분은 없어요. 음, 그리고 시험에 많이 나오는 그런 부분도 좀 잘 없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요거 하나만 보면요, 이게 그 정맥, 에, 혈관을 얘기를 하는 건데요. 이게 이제 정상적인, 예, 그 정맥 혈관의 모습이에요. 이렇게 피가 이렇게 흘러가면 판막이 열리게 되고요. 에, 피가 가지 않게 되면 판막이 닫히면서 이렇게 지나갔던 혈액이 내려오지 못하게 이렇게 해줘요.
동맥 혈관은 심장에서 강력하게 밀어내주는 압력이, 혈압이 있으니까 이렇게 흘러가지만, 정맥은 모세혈관에서부터 흘러나오는 애여서 여기 뒤에서 밀어주는 힘이 없어요. 그래서 스스로 이렇게 갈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이 정맥 혈관에서 정맥혈이 흐르는 방법은 그 이 혈관 주변에 이 근육들이 있거든요. 이 정맥 혈, 혈관은 그 근육과 근육 사이에 대부분 다 있어요. 그래서 이게 근육이 움직이면서 얘를 치약 짜듯이 짜줘요. 이렇게 근육이 움직이면서 아, 이, 이 혈관을 눌러주면 이렇게 피가 밀려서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무, 아무런 운동을 안 하거나 근육의 움직임이 없다면 이 정맥에 있는 혈액은요 계속 정체되어 있어요. 그게 우리 하지정맥류 이런 거 들어보셨죠? 오랫동안 서 있거나 오랫동안 앉아서 일하는 그런 직업들이 많죠. 근육을 쓰지 않기 때문에 이 혈액이 정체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어, 뭐 잘 걸어 다니고 뭐 주기적으로 운동도 하고 해서 이 혈액을 짜내줘 가지고 심장으로 잘 들어갈 수 있게 해주면 좋은데, 그러지 않고 있는 경우에 오랫동안 정체가 되어 있다 보면 그 너무 많이 혈액이 이렇게 고이게 되면 이게 혈관이 막 늘어나면서 이게 압박을 받거든요. 가지는 못하고. 그러면서 이제 이런 판막이 약해지면서 다시 피가 역류해서 어, 피가 더 심장으로 잘 못 가는 이런 현상들이 생기는 게 이제 하지정맥류 뭐 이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이게 그 닫혀 있지 못하고 이렇게 열리거나 아니면 이거 자체가 그 판막 자체가 고장이 나는 거죠. 고장이 나서 앞으로 짜줄 수 없는 거, 계속 역류하기 때문에. 그래서 요런 어, 질병이 생길 수 있다는 거. 자, 그래서 요 개념은 뒤에 이제 어, 질환 어, 할 때 한 번 더 다루기로 하고요. 앞에서는 요런 정도까지만 개념을 보시고 넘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그 혈관계 건강 문제 건강사정에 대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